네, 조선소 페인트가 날려서 전라도 영암에서 이제 이렇게 손상이 갔던 차인데 목포에서는 이렇게 작업하는 곳이 없어서 여기로 왔습니다. 페인트가 어마어마하게 앉았던 차인데 지금 네, 거의 풀 샌딩을 하고 시공 중인데요. 지금 토요일부터 해서 일요일 세 시간, 그리고 어제 하루 종일 작업했던 게 하나 둘 셋 네 판을 작업했는데 이 틈새까지 이렇게 다 작업하느라고 손잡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몰딩, 그 다음 사이드 미러 같은 걸 제거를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런 거 같은 부속은 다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죠. 예. 지금 이쪽은 거의 신차급, 이쪽은 엉망이죠. 시공을 다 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큐게라지였습니다.